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을 맞아서 국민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여론조사 전문기관이죠. 리서치앤리서치의 배종찬 본부장 스튜디오에 모시고서 직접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내일인가요? 100일이?
17일, 네.
예. 자, 100일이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에 대한 평가 어떻습니까?
네, 좋은 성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 취임 100일은 1933년입니다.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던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으로부터 유래를 하는 것인데요.
아,
취임 직후 시작된 이 미국 의회의 특별회기가 꼭 100일이었다는 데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아하.
이 국정 운영 성공 여부의 시금석으로 100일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우리 속담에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시작이 반이다.
그쵸.
이런 속담도 있거든요.
예.
취임 100일 동안 문재인 대통령은 파격적인 소통 행보, 이 적폐 청산을 앞세운 개혁 의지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한국리서치가 한겨레 신문의 의뢰를 받아 지난 11일, 12일 실시하고 13일 발표한 조사, 전국 1000명 유무선 RDD 전화조사 표본오차 95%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성연령 지역 가중치가 적용되었고요.
예.
응답률 15.4%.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취임 100일 동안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 물어보았는데요.
네.
잘하고 있다는 긍정평가 80% 육박합니다. 78.6%. 잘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는 16.5%였는데요. 역대 대통령과 비교하더라도 임기 초반 문재인 대통령 매우 높은 성적표를 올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 더군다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이라는 것은 다른 역대 정권의 취임 100일하고 좀 다르죠.
네.
왜냐하면, 당선일과 취임일이, 문재인 대통령은 같고요. 역대 정권은 당선되고 나서 두 달의 이 인수위 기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더 어려운 상태에서 출범을 했고 당선일 이퀄 취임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자, 이 개혁을 강조하는 정부의 성격을 감안할 때 이 국민생활 변화에 대한 기대감도 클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에서 삶의 질 변화에 대한 기대 정도는 어느 정도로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정부에서 개인의 삶의 질 변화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이 대통령 높은 지지율과는 조금은 다른 반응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에서 이 응답자 개인의 삶이 어떻게 될 것으로 기대하는지 물어봤는데요. 이 좋아질 것이라는 긍정적 의견은 56.5%로 과반 이상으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렇지만 같은 조사에서 대통령 긍정 지지율 80% 육박하는 이 지지율과 비교할 때는 20%포인트 이상 차이가 있거든요.
예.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개인적 삶의 큰 변화, 개선을 기대하는 층은 20, 30, 40 세대, 호남 지역, 근로자와 학생 계층으로 나타났고요. 이 상대적으로 삶의 큰 개선, 변화를 기대하지 않는 층은 60대 이상, 대구 경북, 이 자영업층으로 나타나서 약간의 온도차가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좋게 평가받는 거, 이게 어떤 부분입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에서 빠뜨릴 수 없는 단어가 바로 소통인데요.
예.
소통, 소통, 소통.
예.
바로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이 좋은 평가의 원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취임 직후 문재인 커피, 대통령 셀카, 문재인 케어 등 각종 유행어를 만들어내면서 이 적극적인 소통 행보를 보여왔는데요. 이 수치가 아니라 이번 조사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100일 동안 잘한 일, 문재인 정부가 잘한 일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았는데요.
네.
이 100일 동안 가장 많이 언급한 용어는 적폐청산이었습니다. 이 지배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다음으로는 소통, 일자리 정책, 건강보험이 꼽혔고 이 서민정책, 부동산 정책이 그 다음으로 이어졌으며 이 아직 각종 개혁 과제에 대해서는 본격적인 성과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의견이 적게 나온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 이게 주관식이에요?
네, 이번 조사에서는 특징적인 것이 최근에 이 주관식으로 물어봐서 이 응답들을 모아서 일종의 빅데이터 형태와 같은 이 오픈 문항 빅데이터, word cloud 방식으로 분석을 한 것인데요.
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 객관식으로 물어봤을 때보다는 이 과연 응답자들의 의견이 어디 쪽에 많이 이 분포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흥미로운 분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아쉬운 대목은 어떤 거예요?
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또 매우 호의적인 평가를 국민들은 100일 대통령에 대해 내리고 있지만 또 부정평가에 대한 내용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비중이 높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긍정평가의 핵심이 적폐청산이라면 이 부정평가의 핵심은 안보 불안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이 주관식 문항을 분석한 결과 취임 100일 동안 문재인 정부의 가장 아쉬운 대목으로는 이 안보 키워드가 압도적으로 많이 꼽혔는데요. 그 다음으로 인사, 과도한 복지로 나타났고요. 핵심적인 이유는 아니지만 소수 의견으로 독선적 국정운영, 부동산 정책, 최저임금, 이 포퓰리즘을 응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주목한 부분인데요. 소수 의견이기는 했지만 임기 초반 너무 많은 정책을 추진한다는 의견도 등장했습니다.
예. 음.
이 대통령의 파격 소통 행보에서 이 언론의 허니문 현상이 겹쳐 지지율이 높은데요. 일부의 평가는 이 지지율 또 이 평가를 놓고서 달콤 쌉싸름한 허니문이라는 이색적인 색다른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그 아까 보니까 그 잘한 일 중에 이 적폐청산, 소통, 일자리, 건강보험 뭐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부동산이 빠졌는데 부동산 왜 파리 부동산 대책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는 그러면 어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주관식 응답에서도 부동산 정책을 좋게 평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었는데요.
예.
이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한 정부의 지난 6월 8일 발표 관련 이 국민 여론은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
이 8월 2일 정부가 발표한 금융규제 강화, 투기 가열지구 지정, 부동산 거래 신고제 등 강력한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는데요. 집값 안정을 위해서 찬성한다는 의견이 10명 중 7명 수준으로 압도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 과도한 규제로 반대한다는 응답은 불과 16.1%에 그쳤는데요.
음.
이 대부분 개혁 과제를 임기 초반에 감행하는, 추진하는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이 국민 여론을 또 등에 업고서 과감하게 정책 추진을 할 수 있지만 지지율이 내려가면 이 또한 상당히 흔들흔들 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예.
이 정부의 주장대로 주로 다주택 소유자, 투기 가열지구 이 거주자를 중심으로 한 법안이라 여론의 호응도 높았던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노무현 정부 임기 후반에 추진되었던 이 종부세 제도와 개념을 달리하면서 임기 초반 추진되고 있다는 점에서 또 그 여론의 큰 호응을 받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음. 예. 그리고 그 대기업, 그러니까 아주 큰 대기업이죠.
네.
그리고 초고소득층이 세금 더 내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뭐 여기에 대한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박근혜 정부만 하더라도 증세와 관련된 세금 인상과 관련된 정부의 움직임에 대해서 상당히 반발이 거세지 않았습니까?
원래 그렇죠.
네.
예.
거위의 털, 거위의 털.
예.
이 겨울에 입는 옷에나 이 이야기를 들어볼 부분인데, 이 거위의 털이라면서 박근혜 정부 당시에는 여론이 십자포화를 맞게 됐는데요.
그렇죠. 음.
이번 조사에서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대기업과 자산가, 고소득층에게 세금을 더 부과하도록 세법을 개정하는 것에 대해 물어봤는데요. 잘한 일이다라는 긍정 의견이 10명 중 8명 이상으로 압도적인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어.
고소득층, 대기업의 세금을 늘리는 일에 잘못한 일이라는 부정적인 응답은 11.3%에 그쳤는데요.
아하.
한 가지 주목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은 이 조사 결과 월 가구 소득이 700만 원 이상, 그러면 이 고소득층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가구 응답자에서도 정부의 이 세금 인상, 잘한 일이라는 긍정평가가 80% 이상이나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세금 부과를 하는 데 있어서 초고소득층과 이 초대기업군을 대상으로 한다.
그러니까,
아니면 핀셋 증세로 대상자를 소수로 국한한다라고 하는 이 네이밍 효과, 또 개념 설정 효과로 이 고소득층 내에서도 부담에 대한 인식이 크지 않았던 이유로 풀이해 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름을 쓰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이 받아들이는 이 반응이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초고소득층, 초대기업이라 그러면 <laughs> 상당히 국민들로서는 부정적인 인식이 깔려 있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근데 그 700만 원 받으시는 분들은 세금까지 합하면은 이게 한 1억 5천 넘을 텐데.
그러니까.
그럼 이분들은 그러니까 기꺼이 세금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겠군요.
네. 그리고 또 정부의 설명이 3억 이상, 또 5억 이상 고소득자, 초고소득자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심하는 효과도 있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 원전은 어때요? 원전. 예?
네, 이 바깥으로 뜨거운 감자가 대북 이슈라면 안으로 뜨거운 핫 이슈는 원전인데요.
네. 그렇죠. 예, 예.
핫합니다. 신고리 5, 6호기 건설 지속 여부를 두고 이해 당사자 간 대립이 아주 첨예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제 공은 이 국무총리실 산하 공론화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이 얼마나 공정하고 중립적인 공론조사 관리가 될지가 성공 포인트로 볼 수 있겠는데요. 이 관련해서 먼저 이 국민 여론을 물어봤습니다. 이 5, 6호기 신고리 원자력 발전소 건설 여부에 물어봤는데요. 향후 공론화 과정을 지켜보면서 판단할 것이라는 의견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 공론화 위원회 활동에 무게가 실린 모습인데요. 건설 찬반 입장 중에서는 계속 건설해야 한다가 28.8%, 건설을 중단해야 한다는 입장보다 계속 건설이 더 높았습니다. 이 신고리 원전 관련해서 내용을 알고 있는 응답자만 따로 추려서 물어봤는데요.
아,
이 그들 대답은 건설 계속 입장이 더 높은 것으로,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게 또 공론화위원회도 그러니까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결과가 나왔을 때도 얼마만큼 이 부분에 승복할 수 있을지, 우리 문화가 결정에 대해서 승복을 하면 좋은데 이해관계가 걸려있으면 그만큼 승복하는 문화가 만들어지기 힘들다는 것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또 하나 원전 말고 이게 굉장히 또 관심을 끌 수밖에 없는 게 이 북한발 위기가 자꾸 심화되면서 이 사드 배치 문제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건데 이 정치권에서도 이거 가지고 지금 빨리 해야 된다 뭐 어떻다 얘기들이 많은데 여기에 대한 국민 여론은 어때요?
네, 전자파 또 성주군, 민 들과의 어떤 갈등도 상당하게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문 대통령의 취임 100일 여론조사에서 사드 한반도 배치 입장 물어보았습니다. 사드 배치 결정을 수용해야 한다는 찬성 의견이 10명 중 6명 수준인 8%로 나타났습니다. 이 사드 결정을 재검토해야 한다는 반대 의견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많았는데요.
네.
북한의 ICBM 도발, 미국 영토인 구암, 포위 폭격론이 흘러나오자 불안감이 커진 탓으로 풀이되는데요. 이 문 대통령의 핵심 지지 기반하면 어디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예.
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도 사드 배치 찬성 여론이 50%나 됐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쨌든 뭐 취임 100일이 됐는데 아까 우리 배종찬 본부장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1933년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으로부터 이 100일 평가가 유래됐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자, 취임 100일 이후에 성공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서 그렇다면 이 100일 평가가 의미하는 것 어디에 역점을 둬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네, 미국은 미국일 뿐 한국 정치에서 100일은 시작에 불과한데요. 이 소통 또 적폐청산의 개혁 의지 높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대통령 지지율에 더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북한 안보 또 경제 아니겠습니까?
예.
그다음에 앞으로 남아있는 이 4년 이상의 임기 동안은 북한 경제 관련 너무 많은 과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과제에 대해서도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런 만큼 취임 100일이 아니라 취임 500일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지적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는 것이 대통령의 운명입니다. 그렇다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이 국정 100대 과제 중에서도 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데요. 대통령의 과제 중 가장 중요한 경제 성과는 법안 통과 없이는 힘들거든요. 그런 만큼 국민들은 이 대통령의 취임 100일을 맞아서 이 국민 통합과 여야 협치를 해야 한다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을 맞아서 국민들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여론조사 전문기관이죠. 리서치앤리서치의 배종찬 본부장 스튜디오에 모시고서 직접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내일인가요? 100일이?
17일, 네.
예. 자, 100일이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 취임 100일에 대한 평가 어떻습니까?
네, 좋은 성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대통령 취임 100일은 1933년입니다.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됐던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으로부터 유래를 하는 것인데요.
아,
취임 직후 시작된 이 미국 의회의 특별회기가 꼭 100일이었다는 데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아하.
이 국정 운영 성공 여부의 시금석으로 100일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우리 속담에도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시작이 반이다.
그렇죠.
이런 속담도 있거든요.
예.
취임 100일 동안 문재인 대통령은 파격적인 소통 행보, 이 적폐 청산을 앞세운 개혁 의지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 한국리서치가 한겨레 신문의 의뢰를 받아 지난 11일, 12일 실시하고 13일 발표한 조사, 전국 1000명 유무선 RDD 전화조사 표본오차 95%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성연령 지역 가중치가 적용되었고요.
예.
응답률 15.4%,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취임 100일 56.5%로 과반 이상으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렇지만 같은 조사에서 대통령 긍정 지지율 80%에 육박하는 이 지지율과 비교할 때는 20%포인트 이상 차이가 있거든요.
예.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개인적 삶의 큰 변화, 개선을 기대하는 층은 20, 30, 40 세대, 호남 지역, 근로자와 학생 계층으로 나타났고요. 이 상대적으로 삶의 큰 개선, 변화를 기대하지 않는 층은 60대 이상, 대구 경북, 이 자영업층으로 나타나서 약간의 온도차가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좋게 평가받는 거, 이게 어떤 부분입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에서 빠뜨릴 수 없는 단어가 바로 소통인데요.
예.
소통, 소통, 소통.
예.
바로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이 좋은 평가의 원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취임 직후 문재인 커피, 대통령 셀카, 문재인 케어 등 각종 유행어를 만들어내면서 이 적극적인 소통 행보를 보여왔는데요. 이 수치가 아니라 이번 조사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100일 동안 잘한 일, 문재인 정부가 잘한 일이 무엇인지를 물어보았는데요.
네.
이 100일 동안 가장 많이 언급한 용어는 적폐청산이었습니다.
음.
이 지배적으로 많이 꼽혔는데요. 그 다음으로 인사, 과도한 복지로 나타났고요. 핵심적인 이유는 아니지만 소수 의견으로 독선적 국정운영, 부동산 정책, 최저임금, 이 포퓰리즘을 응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주목한 부분인데요. 소수 의견이기는 했지만 임기 초반 너무 많은 정책을 추진한다는 의견도 등장했습니다.
예. 음.
이 대통령의 파격 소통 행보에서 이 언론의 허니문 현상이 겹쳐 지지율이 높은데요. 일부의 평가는 이 지지율 또 이 평가를 놓고서 달콤 쌉싸름한 허니문이라는 이색적인 색다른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아까 보니까 잘한 일 중에 이 적폐청산, 소통, 일자리, 건강보험 뭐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 부동산이 빠졌는데 부동산 왜 파리 부동산 대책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는 그러면 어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이 주관식 응답에서도 부동산 정책을 이 좋게 평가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었는데요.
예.
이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한 정부의 지난 6월 8일 발표 관련 이 국민 여론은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
이 8월 2일 정부가 발표한 금융규제 강화, 투기 가열지구 지정, 부동산 거래 신고제 등 좋은 평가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다음으로는 소통, 일자리 정책, 건강보험이 꼽혔고 이 서민정책, 부동산 정책이 그 다음으로 이어졌으며 이 아직 각종 개혁 과제에 대해서는 본격적인 성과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의견이 적게 나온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
이게 주관식이에요?
네, 이번 조사에서는 특징적인 것이 최근에 이 주관식으로 물어봐서 이 응답들을 모아서 일종의 빅데이터 형태와 같은 이 오픈 문항 빅데이터, word cloud 방식으로 분석을 한 것인데요.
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 객관식으로 물어봤을 때보다는 이 과연 응답자들의 의견이 어디 쪽에 많이 이 분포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흥미로운 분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아쉬운 대목은 어떤 거예요?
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 고공행진을 하고 있지만 또 매우 호의적인 평가를 국민들은 100일 대통령에 대해 내리고 있지만 또 부정평가에 대한 내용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비중이 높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 긍정평가의 핵심이 적폐청산이라면 이 부정평가의 핵심은 안보 불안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이 주관식 문항을 분석한 결과 취임 100일 동안 문재인 정부의 가장 아쉬운 대목으로는 이 안보 키워드가 압도적으로 동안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평가 물어보았는데요.
네.
잘하고 있다는 긍정평가 80% 육박합니다. 78.6%.
음.
잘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는 16.5%였는데요. 역대 대통령과 비교하더라도 임기 초반 문재인 대통령 매우 높은 성적표를 올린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 더군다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 100일이라는 것은 다른 역대 정권의 취임 100일하고 좀 다르죠.
네.
왜냐하면, 당선일과 취임일이, 문재인 대통령은 같고요. 역대 정권은 당선되고 나서 두 달의 이 인수위 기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더 어려운 상태에서 출범을 했고 당선일 이퀄 취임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자, 이 개혁을 강조하는 정부의 성격을 감안할 때 이 국민 생활 변화에 대한 기대감도 클 것 같은데 문재인 정부에서 삶의 질 변화에 대한 기대 정도는 어느 정도로 나왔습니까?
네, 문재인 정부에서 개인의 삶의 질 변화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이 대통령 높은 지지율과는 조금은 다른 반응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에서 이 응답자 개인의 삶이 어떻게 될 것으로 기대하는지 물어봤는데요. 이 좋아질 것이라는 긍정적 의견은